동생아, 비료를 좀 사야 하는데 돈이 좀 모자르네. 천만 원만 빌려줄 수 있니?
시골에 사는 형이 서울에 사는 동생에게 전화를 합니다.
형, 우리 사이에 당연하죠. 지금 바로 보낼게요.
정말 고맙다. 너 같은 착한 동생이 있어서 나는 정말 감사해.
형, 우리는 가족이잖아요. 어려울 때 서로 도와야죠.
한 달 뒤
동생아, 갑자기 폭염이 와서 농사를 망쳤네. 모종을 사려면 돈이 좀 필요한데 오백만 원만 보내줄 수 있니?
이복 동생은 어려운 형을 생각해 오백만 원이 아닌 천만 원을 송금합니다.
동생아, 오백만 원 더 들어왔네. 계좌이체 잘못한 거 아니야?
형, 저 이번에 사업이 잘 돼서 여유가 좀 있어요. 갚을 필요 없으니 부담 갖지 마세요.
이 년 후
여보, 우리가 호구예요. 친형도 아닌 사람한테 이천만 원 언제 받을 거예요?
와이프가 남편에게 바가지를 긁습니다.
그 돈은 그냥 없다고 생각해. 그 형은 나한테 친형과 다름이 없어. 내가 옛날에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.
십 년 전에 동생이 시골에서 서울로 취업을 했습니다.
동생아, 잠깐만 기다려줘. 자, 이거 받아. 서울에서 살려면 돈이 많이 들 텐데.
형, 이렇게 많은 돈이 어디서 났어요?
키우던 소를 팔았지 뭐. 어머니는 내가 돌볼 테니 넌 걱정 말고 회사에나 신경 써.
정말 고마워요. 형, 성공하면 꼭 갚을게요.
형이 서울에 사는 동생 집에 방문합니다.
동생아, 이 년 만이네. 여기 내가 시골에서 키우는 송이버섯 좀 가져왔어. 몸에 좋고 맛도 좋으니 꼭 먹어봐.
형, 그냥 와도 되는데 뭘 이런 걸 챙겨왔어요.
동생아, 사실은 내가 저번에 빌린 이천만 원 갚으러 왔어. 자, 받아.
아니에요. 형, 그 돈은 형한테 준 거예요.
형은 돈을 주려고 동생은 돈을 안 받으려고 옥신각신합니다. 동생 와이프가 개입합니다.
아무리 형제라도 돈 계산은 깔끔하게 해야죠.
맞아. 재수씨 말이 맞아. 그니까 어서 돈 받아.
그때 동생의 표정이 굳습니다.
제가 계산을 확실히 해볼게요. 아주버님이 그이 서울 상경할 때 주신 돈 없었으면 우리도 여기 없었겠죠. 또 시골에 계신 어머니의 마지막까지 친아들처럼 돌봐주셨잖아요. 우리 그이를 친형제처럼 아껴준 그 마음 저도 잘 알아요.
맞아요. 형, 우리는 진짜 가족이에요. 제가 성공한 건 다 형 덕분이에요.
진짜 가족이 된 이 세 사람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